정동원과 남승민이 영탁을 위한 스승의 날 이벤트를 준비했다. 26일 오후 방송된 TV 조선 아내의 맛에서는 정동원, 남승민이 영탁을 만났다. 정동원, 남승민은 스승의 날을 기념해 인간 카네이션으로 변신했고 두 사람의 모습을 본 영탁은 웃음을 터뜨렸다. 남승민은 이어 영탁에게 형을 위해 많은 일들을 했다 고 말하며 정동원과 함께 준비한 유부초밥 도시락을 건넸다. 두 사람의 이벤트에 미소 짓던 영탁은 정동원의 카네이션 머리띠에 호기심을 보였다. 그는 머리띠를 직접 착용했고 남승민은 영탁에게 카네이션이 아니라 태양 같다 고 이야기에 웃음을 자아냈다. 2. 장윤정, 하트 도경완과 달라도 너무 다른 라이프 스타일, 와인 멸치 폭풍 식사, 해방타운. JTBC 예능 프로그램 내가 나로 돌아가는 곳 해방타운, 이 대한민국 기혼자들을 대신한 대리 만족 해방 라이프로 첫 방송부터 공감대를 형성하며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다. 지난 1일 첫 방송된 해방타운에서는 누구의 아내이자 남편, 엄마이자 아빠로 사느라 진짜 나의 시간을 잊고 살았던 가수 장윤정, 배우 이종혁, 전 농구감독 허재, 발레무용가 겸 사업가 윤혜진이 해방타운에 입주하게 되는 과정부터 이곳에서 첫날을 만끽하는 다양한 모습들이 그려졌다. 해방타운은 나만의 시간과 공간이 절실한 기혼 셀러브리티들이 그동안 잊고 지냈던 결혼 전이 나로 돌아가는 모습을 담은 관찰 예능 프로그램인 만큼 입주민 4인이 공통으로 바라는 건 주변 모든 걸 내려놓은 채 나만의 공간에서 나를 위한 시간을 갖는 것이었다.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는 소소한 일들이지만 나만 할 수 없었던 일들을 마음껏 누려보는 이들의 모습은 시작부터 주변의 부러움을 샀다. 네 사람은 자신의 생활 루틴, 음식 취향, 취미, 꿈과 버킷리스트 등을 하나씩 실행해 나가며 잊고 지냈던 소중한 나의 시간을 되찾아갔다. 엄마로 불리게 되며 모든 생활이 자녀 중심으로 돌아갔던 장윤정과 윤혜진은 각자의 스타일대로 해방 라이프를 즐겼다. 장윤정은 양양 두릅, 속초 명란, 남해 쭈꾸미까지 전국 각지에서 공수한 특산물과 더불어 빼놓을 수 없는 보리즙을 곁들이며 행복한 첫 식사를 마쳤다. 그녀는 남편 도경완과 입맛이 달라 그동안 와인과 곁들이지 못했던 남해 죽방 멸치와 명란무침을 즐겼다. 세기말 감성의 노래들을 안주 삼아 장윤정의 해방타운 첫날 밤은 그렇게 저물어갔다. 장윤정이 해방타운에 입주하자마자 요리 재료를 챙겼다면 윤혜진은 산더미 같은 옷을 먼저 정리했다.
뿐만 아니라 매운 닭발부터 쌀국수, 불족발까지 배달 음식 3단 콤보를 주문해 고삐 풀린 먹방으로 음식 한풀이에 성공했다. 또한 한껏 멋을 부리고 7년 동안 만나지 못했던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하루를 알차게 보냈다. 엄마들과 다른 아빠들의 모습을 비교하며 보는 것도 또 다른 재미 요소로 작용했다. 밥짓기 한 번에도 생존기를 방불케 하면서도 옷 정리할 때 칼각을 포기할 수 없는 허재의 좌충우돌 에피소드가 그려지며 본격적인 해방 라이프에 대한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높였다. 해방타운은 매주 화요일 오후 10시 30분에 방송된다.